아, 먼저.
아이씨.
아, 잠깐만, 이거. 하나 더. 안 들어가.
아, 씨발, 잠깐만. 나 왜 이렇게 체력이 없지?
뭐야, 바로 죽었네?
왼쪽에서 총 날라왔는데?
한 새끼 더 있어?
바로 죽었어. 따로 다녀야겠다. 내가 차 갖고, 갖고 갈게.
응. 그래, 따로 다녀야겠다. 응. 난 그냥 다 벗어, 벗어야겠다. 왜? 어느 쪽 방향이야? 아, 아, 씨발. 너무 아파. 안 돼. 와, 씨.
나 무서워 그래.
안, 안 보이지?
내 바로 N 방향에도 있어. 내 N 방향.
아, 위에 보급 사람 없나?
민수 안 보여?
그 앞에 다시 해도 건물 쪽이 있다.
내 바로 근처에 있어.
안 보여. 왜 안 보이지?
잠깐만, 나 거기 느린데?
아, 죽였어, 죽였어.
오케이. 오라면 뛰어야 돼, 너, 그냥.
아니다.
내 N 이 방향에도 있어, 저.
너 뛰어야 돼, 뛰어야 돼, 지금.
고라니, 고라니.
그냥 뛰자.
뒤에, 뒤에 사람 있어.
어쩔 수 없잖아, 근데. 자기장 오는데?
아, 드릴게요. 저 픽업 갈게요. 여기 고라니 하나 더. 돌 뒤에. 이거 잡으실 수 있나? 여기, 여기.
잡아야지.
여기 돌. 어, 여기 고라니, 고라니 한 명 더 있다, 여기. 어, 어, 여기 펌프 있다.
나 오른쪽 잘 봐야 돼.
오른쪽에 누가 뛰어가는 거 봤는데,
그러면 세 명 컷이 입은 거죠? 저거 일단 좀 떨어지는.
총을 다 먹었어?
키 있는 애 한 명. 오케이. 한 명. 라스트 한 명.
오케이.
건물에 있으려나?
그러게.
기고 있는 애들이 있었어.
다음에도 아니야? 아까 여기, 여기다 초록 파란 핑에 있던 거 그냥.
저기 앞에 지프가 하나 보이네?
불탄 지프?
어.
아, 건물에서 한 명 나온다.
아, 나와?
아,
아.
아, 저기 있다.
나 이제 목소리가 익숙했다. 이게 내가 다 팔았어.
오케이.
아. 나?
마지막은, 마지막은 내가 그래도 죽여줬네.